자, 준비물은 분해 1랭크 마스터 타이틀과 레인캐스팅 1랭크, 잡화점 아르바이트, 그리고 연금술 생산 세팅이 필요하겠습니다. 연금술 생산 세팅을 일단 글로 좀 적어봤는데요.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분해 마스터에 감으로 감 잡은 2차 타이틀을 끼면은 분해 성공률이 3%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. 자, 신발은 원래 이제 조각이 신발엔 안 붙는 옵션인데 던전 보상으로 나오죠. 그래서 여기에 산바리 인챈트를 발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일단 학자 옷은 아직 못 만들었고요. 만든 것들입니다. 산바리, 창조한 산바리, 이제 이렇게 해서 분해 세팅을 했어요. 등대 알바는 근본 저 나무판 획득처였습니다. 자, 아르바이트 게시판에 보면 잡화점이라고 있습니다. 잡화점 미션을 받았어. 아르바이트를 완료를 하세요. 완료를 하시게 되면 이 아이템 일루전이라는 아이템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레인 캐스팅을 쓰고 분해를 하면 끝인데요. 이제 음식 쓰레기가 인벤토리를 좀 많이 차지할 거라서 그것을 정리하는 거는 좀 번거롭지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음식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. 여기서 음식을 검색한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팔아버리면 깔끔하게 없어지고.